안녕하세요. 꼬마마녀 부뚜막 레시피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초복 중복 말복 복날에 즐기는 특별한 보양식 옻닭 백숙 만들기. 옻나무에는 약간 독성이 있어 사람이 스치기만 해도 심한 알레르기를 일으키고 옻을 타는 사람은 절대 드시면 안 돼요. 여름 별미 백숙 옻닭 재료 소개입니다. 노란 갈색을 띠는 옻나무 가지를 준비합니다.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어 준비합니다. 압력솥에 물 이 리터를 붓고 옻나무와 함께 한 시간 동안 푹 삶아줍니다. 센 불에서 끓이다가 중약불로 불 조절을 하며 충분하게 진한 육수가 우러나도록 삶아줍니다. 한 시간 동안 푹 삶아낸 옻나무 국물 색 노란색으로 진하게 우러났어요. 백숙에 함께 넣어줄 부재료를 준비합니다. 대추는 씻고 밤과 통마늘은 껍질을 벗겨 준비합니다. 잡내 없이 손질하는 방법은 닭날개 끝 부분과 꽁지 부분을 잘라줍니다. 닭 손질 중 가장 중요한 포인트, 몸통 속 고인 핏물과 부유물을 충분하게 씻어줍니다. 손을 넣어 여러 번 씻어냅니다. 겨자빛 옻나무 육수에 손질한 닭과 부재료 대추, 마늘, 밤을 넣어줍니다. 뚜껑을 닫고 삼십 분 동안 삶아줍니다. 삼십 분 동안 푹 삶아낸 옻닭 백숙 완성이에요. 구수하고 담백한 향이 폴폴 납니다. 찹쌀 한 컵을 준비해 씻어줍니다. 찹쌀 대신 맵쌀을 사용하셔도 좋아요. 밥솥에 찹쌀밥을 고슬고슬하게 지어줍니다. 대파 한 개를 손질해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. 당근 일 슬래시 삼 개를 작게 다져 준비합니다. 영양 만점 여름 특별 보양식 구수한 옻닭 백숙을 냄비에 담아냅니다. 따끈한 국물과 썰어놓은 대파도 올려줍니다. 야들야들 살코기는 가는 소금과 후추로 만든 소금장에 찍어 한 입 쏙. 제가 먹어본 닭 요리 중 가장 야들야들 부드러운 육질이 최고인 옻닭 백숙. 닭을 꺼낸 진한 육수에 찹쌀밥을 넣어 죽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국물을 끓이며 다져 놓은 당근을 넣어줍니다. 고슬하게 지어준 찹쌀밥도 넣어줍니다. 뭉쳐있는 재료들을 저어주며 풀어줍니다. 보글보글 끓여줍니다. 익은 찹쌀밥이라 당근 안 익으면 금방 먹을 수 있는 죽요리입니다. 겨잣빛 진한 국물에 푹 끓여낸 부드러운 닭죽 이천이십이 년 초복 음식 챙겨 드시고 삼복 더위 이겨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